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업그레이드가 완성됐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은폐 장비인가요?
혼자 전투에 돌입.
자기들이 아주 똑똑한 줄 안다니까요.
구독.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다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님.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일꾼 업그레이드 완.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 주위에 진영을 유지하면 한결 수월하게 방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송선 이동 중.
적이 수정탑을 공격한다. 적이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전사들이 검에 불을 밝혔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시간 증폭 가동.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잘 들어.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보급품이 부족하다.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적이 너의 탐사정을 공격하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전사들이 검의 불을 밝혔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부름에 응하리라. 영원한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영원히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영원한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운명은 결정됐다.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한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같나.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전투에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달달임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운명은 결정됐다.
보급품이 부족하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오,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부름에 응하리라. 심판을 받으리라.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맞추어 돌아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 존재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할 수 있어요. 나쁜 녀석들만 조심하면 됩니다.
울라라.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영광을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울라라 바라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영원한 영광을
에너지가 부족하다.
승리를 향해 전진하라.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쳤다.
부름에 응하리라. 오샬라스 시에 호자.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은폐 상태인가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아, 자기들이 아주 똑똑한 줄 안다니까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승리를 향해 전진하라. 영원히 섬기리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운명은 결정됐다. 평화가 춤을 춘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영광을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보급품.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운명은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평화가 춤을 춘다. 영원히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우리의 인연은 끝이 없다. 울다라 마나카. 심판을 받으리라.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전진합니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원히 섬기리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운명은 결정됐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오 샬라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보급품이 항구에 도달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영광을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보급품이 항구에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심판을 받으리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잊지 마십시오. 저도 이제 기사단의 일원입니다.